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스팀게임 추천 탑 세븐입니다. 스팀에서 구매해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들 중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로 구성해 일곱 개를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소개하는 작품들 이외에도 제 채널에 다양한 스팀게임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다른 영상들도 한번 살펴보시길 추천드리며 본격적으로 이번에는 어떤 게임을 준비해왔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해버 나이스 데스입니다. 최근 앞서 해보기를 끝내고 정식 발매한 hack and slash 장르의 게임으로 플레이어는 귀여운 사신이 되어 죽음 주식회사의 각 부서 직원 및 관리자들과 싸워나가는 방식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죽음을 다루는 회사의 사장인 주인공이 되어 통제가 되지 않는 직원들을 죽도록 때려서 질서를 되찾는다는 독특한 스토리를 가지고 있으며 이 스토리를 활용해 게임을 플레이하는 중 카드를 선택해 캐릭터를 육성시키는 요소에서 사장에게만 유리한 능력을 선택할 경우 직원들이 반발심으로 더 강해진다거나 아이템을 비싸게 판매하는 등의 유쾌한 모습도 볼 수 있고 사신이라는 컨셉을 확실히 살리고 있는 게임 비주얼과 회복 개념이 거의 없어 난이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도전 욕구를 자극한다는 점, 앞서 언급한 카드나 주문 등의 랜덤한 캐릭터 업그레이드 요소를 비롯한 다양한 육성 시스템, 이번에 정식 발매하면서 새로운 보스와 미니보스를 비롯해 다양한 적이 추가되는 등 여러 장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조작감 및 타격감 등의 단점도 언급되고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할로우 나이트 같은 느낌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이나 독특한 설정을 가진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해버 나이스 데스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입니다. 소울라이크 장르의 게임 중 유명한 인왕을 개발한 팀에서 제작한 삼국지를 소재로 한 새로운 소울라이크 장르의 신작 게임으로 후한 말기 중국에서 무명의 의용병이 되어 요마로 불리는 괴물을 비롯해 강력한 무장들과 싸우는 내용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대도, 쌍검 등을 사용하는 화려하고 속도감 있는 검술 액션을 체험할 수 있으며 마법과 같은 역할을 하는 선수를 이용해 불과 얼음을 사용하는 판타지적인 요소와 주작, 백호 등 소환수 역할의 신수 등 다양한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게임입니다. 또한 레벨 개념의 사기나 스태미너 같은 역할의 기세, 적의 공격을 받아치는 패링 같은 소울라이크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시스템도 당연히 존재하고 관우, 장비, 조조 등 익숙한 삼국지의 캐릭터들과 게임만의 독특한 세계관, 괜찮은 비주얼 퀄리티까지 여러가지 장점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부족한 최적화 문제와 몰입감이나 재미를 느끼기 어려운 스토리, 유저들의 편의성을 위한 요소가 상당히 적다는 점 등 단점도 많아 호불호가 크게 갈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인왕 개발사의 게임답게 액션 모션도 화려하고 타격감도 좋은 편이며 피브이피 개념의 침공 등 소울라이크 특유의 매력은 잘 살리고 있는 작품이니 액션성이 뛰어난 소울라이크 스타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삼국지를 소재로 한 새로운 세계관이 궁금하신 분들은 와룡 폴른 다이너스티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썬헤이븐입니다. 드래곤, 마법, 농사, 알피지까지 많은 요소를 잘 섞어놓은 판타지 세계관의 농업 시뮬레이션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앞서 해보기가 끝나고 정식으로 출시된 작품인데요. 게임은 마을을 발전시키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스타듀밸리와 비슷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지만 알피지적인 요소와 판타지 소재가 보다 강화되어 있기 때문에 밭을 땅 마법을 이용해 다지고 비마법을 이용해 농작물에 물을 주는 등 손도 많이 가지 않으면서 재미있는 연출을 볼 수 있고, 채광이나 낚시 등 어떤 활동을 하더라도 각각 다른 스킬 경험치를 획득하고 스킬 레벨이 오르면 다음 스킬을 배울 수 있어 캐릭터를 성장시켜 나가는 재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거기에 더해 마을의 여러 엔피씨들과 친분을 다지고 호감도를 올리는 요소나 다양한 마법이나 무기를 사용해 싸우는 전투적인 부분도 많이 볼 수 있으며, 계속 목적을 부여해주는 퀘스트와 주인공이 살고 있는 마을 이외에도 엘프 마을 같은 다른 곳도 존재하고 인간 종족 이외에도 악마나 천사, 정령 같은 여러 종족과 캐릭터를 꾸밀 수 있는 다양한 의상 등 꽤 많은 컨텐츠를 체험할 수 있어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최대 여덟 명까지 가능한 멀티플레이 지원과 펫이나 가축도 키우고 날짜마다 다양한 이벤트도 체험할 수 있는 등 여러가지 장점을 보여주고 있지만 공식적인 한글화를 아직 지원하지 않아 완벽하지는 않지만 최근에 올라온 유저 한글 패치를 이용해야 한다는 아쉬운 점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스타듀밸리와 비슷한 느낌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할 게 많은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썬헤이븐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아토믹 하트입니다. 평행우주의 소련을 배경으로 한 에스에프 소재의 에프피에스 장르 게임으로 로봇 기술이 굉장히 발전해 돌연변이 생물과 초능력 로봇들이 등장하는 독특한 모습을 보여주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반란을 일으킨 괴물 및 로봇들과 싸우며 세계의 진실을 파헤치는 내용을 그리고 있으며, 염력을 통해 공중으로 적을 띄운다던가 적을 얼려버리는 등의 독특한 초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장갑과 여러 총기를 사용하며 상대에 맞춰 전투 스타일을 바꾸고 주위 환경을 이용도 해야 하는 등 에프피에스 특유의 컨트롤과 여러 능력을 사용하는 전투를 비롯해 뛰어난 비주얼 및 매력적인 세계관과 설정, 두 개의 다른 엔딩이 존재하는 멀티 엔딩 시스템 등 다양한 장점을 보여주고 있어 스팀에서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가독성이 떨어지는 자막 크기와 대사량이 많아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이나 진행 중 만나게 되는 퍼즐 요소가 게임에 대한 몰입도를 방해하는 등 나름의 단점도 많아 호불호가 조금 갈리는 모습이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독특한 에프피에스 장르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에스에프 소재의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아토믹 하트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데이브 더 다이버입니다. 신비한 블루홀을 배경으로 한 해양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으로 아직 앞서 해보기의 상태이지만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몽환적으로 표현된 디테일한 바다와 귀여운 그래픽으로 표현된 캐릭터가 섞여있는 매력적인 비주얼을 보여주고 있으며, 낮에는 아름다운 바닷속에서 물고기를 사냥하고 밤에는 잡은 물고기를 재료로 사용하는 초밥집을 운영하면서 돈을 벌며 자금을 모아 더 깊은 바닷속을 탐험하는 방식의 작품인데요.
거기에 더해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를 만나볼 수 있다는 점이나 신비한 고대 유적이나 대왕 오징어, 늑대장어 같은 거대한 생물과의 전투도 존재하고 초밥집이 발전하다 보면 특별한 손님이 찾아오기도 하는 등 넥슨의 계열사에서 제작된 국산 게임이지만 기존 게임들과 차별화된 스타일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스팀에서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손님들이 초밥을 먹고 재미있는 리액션을 취하거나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찍어 올리는 등의 유쾌한 요소도 존재하고 가격도 다른 게임들에 비해 부담스럽지 않다는 점, 출시 후에 버그를 빠르게 수정해주는 모습이나 계속해서 오류 수정 및 조작 방식 추가 등 업데이트도 잘 해주는 게임이기 때문에 앞으로 더 완성된 게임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을 주고 있으니 전투, 운영, 탐험, 육성, 요리 등 다양한 요소가 섞인 새로운 게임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여유로움과 긴장감을 모두 느껴볼 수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데이브 더 다이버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입니다. 재미있는 전투와 독특한 비주얼 등 많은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턴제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옥토패스 트래블러의 후속작인데요. 게임은 땅을 가르는 큰 바다를 사이에 두고 동쪽과 서쪽에 대륙이 존재하는 솔리스티아라고 불리는 지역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여덟 명의 주인공마다 각각 다른 스토리를 가진 옴니버스식 구조의 작품이기 때문에 태어난 곳도 여행하는 목적도 특기까지 다른 여덟 명의 여행자 중에서 한 명을 주인공으로 선택한 후 모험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인 게임입니다. 또한 배틀작과 어빌리티를 조합해 원하는 대로 캐릭터를 육성한다거나 브레이크와 부스트를 사용하는 전략적인 배틀 시스템을 비롯해 도트 그래픽과 쓰리디 씨지를 융합한 시리즈 특유의 에이치디 투디 그래픽과 게임 속 시간대에 따라 달라지는 필드 command 등 여러가지 장점을 가지고 있어 제이알피지 장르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많이 알려지며 스팀에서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인데요. 다만 전작부터 호불호가 크게 갈리던 옴니버스식의 스토리 구성과 랜덤 encounter 방식으로 적을 만나는 예전 스타일의 턴제 전투 등 취향에 맞지 않는다면 다소 지루한 게임이 될 수 있으니 이 점을 참고하시길 바라며 전작인 옥토패스 트래블러를 재미있게 플레이하셨던 분들이나 제이알피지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옥토패스 트래블러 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선 오브 더 포레스트입니다. 오픈 월드에서 즐기는 생존 장르의 신작 앞서해보기 게임으로 많은 매니아층이 존재하는 유명한 더 포레스트의 후속작인데요. 게임은 외딴 섬에서 실종된 억만장자를 찾기 위해 파견된 주인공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식인종들이 존재하는 섬에서 총, 도끼, 활, 화염병 같은 무기를 제작하고 건물을 지으며 혼자서 또는 다른 유저들과 함께 살아남아야 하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식인종 이외에도 다양한 생물이 등장해 공포감을 느끼게 만들며 계절도 존재해 겨울을 대비해서 식량을 미리 준비해야 한다거나 음식을 만들어 먹으면서 만복도나 갈증 같은 생존을 위해 필요한 수치를 유지해야 하는 등 디테일한 요소가 많아 오픈 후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모습인데요. 또한 전작에 비해 비주얼적인 면에서도 발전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다양한 옷이나 제작품, 친구들과 함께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여러가지를 만들고 건설하다 보면 시간이 훅 가버리는 몰입감이 높다는 장점 등을 보여주고 있지만 아직 앞서 해보기라 그런지 완성도가 부족하다는 점이나 최적화 문제를 비롯해 미흡한 번역 문제 등 여러가지 단점도 보이는 작품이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생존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전작인 더 포레스트를 재미있게 플레이하셨던 분들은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팀게임 추천 탑 세븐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모아 일곱 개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그 중에는 얼리 액세스를 끝내고 정식 발매한 게임들과 신작이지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 등 다양한 게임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쯤은 취향에 맞는 게임을 찾으셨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만약 즐겨보고 싶은 게임을 오늘 영상에서 찾지 못하셨다면 제 채널에 다양한 스팀 게임을 추천한 영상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그것들도 한번 시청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해주실 거라 믿고 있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